자궁경 수술의 부작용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네.
염려할 만한 부작용이 뭐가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장이나 방광 손상, 요관 손상, 혈종이 과도하게 잡혀서 농양화된다든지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겠고요.
예.
또 이제 수혈이 좀 많이 필요한 경우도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런 거를 안 하는 게 사실은 중요한 겁니다.
복강경 수술하면서 그냥 피가 철철 나는 거는 이거 우리가 바람직한 게 아니고 그걸 안 하려고 복강경 수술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수술 기구들이 이제 개발되어 있는데, 뭐 지혈 목적은 가장 많이 쓰는 이제 수술 기구가 우리가 bipolar, 이쪽으로 전기가 흐르는 걸 통해서 출혈되는 혹은 출혈이 예상되는 부분이 있을 때 요거를 이용해서 정기적으로 이 단백질 변성을 일으켜서 응고를 한 다음에 절개하는 방법을 통해서 좀 유사한 수술 기구가 전 세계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네. 네, 예. 예. 예.
먼저 일본 올림푸스사에서 이제 나오는 썬더비트라는 제품이 있고, 또 미국 코비디엔사에서 만들고 있는 리가슈어가 있고, 요게 리가슈어인데, 그 다음에는 J&J 하모닉 스카펠이라고, 엄밀하게는 이제 초음파, 아주 높은 주파수의 초음파를 이용해서 조직을 손상 없이 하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코비디엔에서 나오는 리가슈어를 가장 많이 쓰고 있고, 전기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흐르는 bipolar 종류고요.
예. 초음파로 하는 거죠, 그거는. 예, 예. 예, 예. 리가쇼. 예.
그래서 여기에 칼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칼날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조직을 안전하게.
예. 아, 나오죠? 예. 자, 이제 다음 질문입니다. 복강경 수술 후 입원 기간과 실밥 제거 시기 등 회복 경과는 대략 어떻게 되나요?
보통 난소나 나팔관 관련된 수술은 짧게는 1박 2일에도 충분히 가능한데, 1박 2일에 보내기는 좀 환자가 좀 집에 가서 좀 힘드실까봐 보편적으로 한 2박 3일 정도 입원을 하게 되고요.
좀 불편하시죠? 예, 예, 예,
실밥은 기본적으로 일주일 뒤에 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있고, 환자분이 좀 이제 우리 병원 같은 경우 제주도나 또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좀 특수성을 감안해서 테이프를 붙여주고 이제 퇴원하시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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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그래서 난소 나팔관 쪽은 한 2박 3일을 보편적으로 많이 입원시키고 있고, 자궁 적출이나 이런 것은 3박 4일에서 4박 5일 정도 좀 큰 수술들이나 근종 떼내는 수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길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예, 4박 5일. 그래도 확실히 뭐 개복한 것보다는 상당히 그래도 좀 입원 기간이 짧죠.
네네, 입원 기간이나 이제 회복이 빠릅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수술 후 일상생활은 언제 가능한지.
어떤 강도의 일상생활이냐에 따라 다양한 회복 기간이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수술 다음 날도 수술하는 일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예.
다만 직장생활 같은 여러 가지 활동적인 일이라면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는 조금 지나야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예. 일주일. 보통 근데 우리가 복강경 수술하고 나셔서 이런 데가 많이 결린다.
네네.
어깨가 결리고 이런 데가 결린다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게 왜 그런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카메라랑 기구만 들어가면 뱃속은 완전히 암흑천지에 공간이 없고 바짝바짝 붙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전기적인 기구들이나 날카로운 기구들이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는 일시적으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CO2 가스라는 거를 주입해서 그거를 일정 분당 일정량을 집어넣으면서 이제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개구리 배처럼 일단 만들어서 공간을 텐트를 치듯이 그 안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수술이 끝나고 나서도 이게 좀 남아 있어서 이것이 횡격막을 좀 자극합니다.
콜랩스. 예, 예. 예. 예.
CO2 가스가.
예, 예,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시는데, 사실 여기도 좀 노하우가 있는데, 이제 우리가 CO2 가스를 뭐 여러 선생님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그런 거를 좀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을 마치고 CO2 가스가 남아 있는 것을 이제 조금이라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방금 수술 기구들이 드나들었던 그곳에다가 조그만한 집게 포셉 같은 것을 이용해서 공기가 드나들게 한 뒤에 약간 이렇게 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한 5회에서 10회 정도 하면 그 소리가 나면서 공기가 막 들락날락 하면서 희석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CO2 가스를 많이 감소시켜서 뭐 특별히 어깨를 아파하거나 이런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예. 네. 예, 예. 맞아요. 아, 예. 그런 건 안 계셔요. 예. 노 원장님만의 또 노하우가 많은 경험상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